오늘 창세기 17장 말씀은 하나님의 언약 그리고 하나님께서 새 이름을 바꿔주신 그 내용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99세에 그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자신을 소개할 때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그리고 너는 내 앞에 행하여 완전하라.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이제 언약을 맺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 언약을 통해서 너의 자손들 그리고 크게 번성하게 될 너의 자손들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언약을 맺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그 아브라함에게 먼저 아브라함의 이름을 바꿔주셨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죠. 그 아브라함의 이름을 아브라함이라고 이렇게 민족의 아버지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바꿔주셨고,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맺는 그 내용이 성경의 6절부터 8절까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6절부터 8절까지 내용을 제가 한번 읽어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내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땅을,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언약의 내용들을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언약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는 표징이 있는데 그 표징이 무엇이냐면 결국에는 이제 남자 모든 아브라함에 속한 모든 남자가 할례를 받는 것이었습니다. 이 할례를 받지 않았을 때 그 사람들은 결국에는 하나님의 백성 중에서 끊어지는 그런 일들을 통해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백성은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고 또 어떤 표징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가에 대한 내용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라는 거죠. 할례를 통해서 결국에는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하셨습니다. 너는 나의 백성이다. 너는 내 사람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시죠. 결국 할례를 통해서 그 할례를 통한 그런 모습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이 누군지, 자신의 정체성이 무엇인지, 어떻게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인지 그렇게 깨닫는, 계속 반복적으로 깨닫는 시간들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언약을 맺고 난 다음에 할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또 아브라함의 이름만 바꿔주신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이름도 이렇게 바꿔주셨습니다. 그의 이름은 사라, 그리고 민족의 어머니라는 그렇게 이름을 바꿔주셨다라는 거죠. 그런 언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의 자손들에게 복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영원한 그 후손들이 하나님을 찾게 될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그 백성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삶을 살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이제 웃으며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한다, 이렇게 이제 고백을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게 아니다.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그리고 이름을 이렇게 지어주셨죠. 이삭이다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 그러니까 하나님의 언약은 절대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시겠다고 말씀하셨고 결국에는 축복의 길로 인도하셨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이삭이 태어날 것을 말씀하시면서 결국에는 성경에 오늘은 읽지 않았지만 100세가 됐을 때 이삭이 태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의 자손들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날마다 생각하고 그 하나님을 묵상하고 하나님을 찾고 나아감을 통해서 결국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죠. 물론 오늘날은 그런 구약적인 측면에서 하나님의 선민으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 뭐 할례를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 아닙니다. 우리는 오늘날 마음의 할례를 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살아가면서 결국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마음의 할례를 가지고 살아가는 그 표징적인 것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다 라는 거죠. 사랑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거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 삶들 가운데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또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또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가장 좋은 어떤 좋은 것들로 하나님께서 채워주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하나님의 동역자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